K5 신형을 보고 계십니다. 짐벌이 없어갖고 그냥 휴대폰으로 들고 촬영하는 거예요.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주행 모드 변경은 여기 있는데 이거를 돌려주니까 시동을 걸어봐야겠는데 뭐 K9은 바뀌는데 이건 왜 안 바뀌는 거야? 그거는 좀 이상하네. 뭐 이런 우드 트림이나 되게 고급스럽고 저기 ambient light도 들어가고 통풍 시트, 이거는 좀 포드 같네.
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.
여기도 도어 트림에 무드등이 들어가고 armrest는 이쪽이 좀 높네요. 도어 쪽이 좀 높고 콘솔 쪽은 약간 낮은 느낌이고. 근데 adaptive가 안 들어갔네? 뒷좌석 글라스 루프 들어가고 뒤에는 USB랑 충전 포트 들어가고 legroom은 좁힐 수도 있겠는데. 트렁크 스페어는 안 들어가고 리페어 키트 들어가고. 그리고 이거는 머플러가 아니고 머플러는 걔 밑에 있어요. 그리고 옆모습.